이 감자 으깨서 김치찌개. 아침밥을 김치찌개를 맛있게 먹고요. 임상균 선생님과 저 공무원 형님하고 대관령 선자령길입니다. 이게 오늘 산행을 하려고 셋이 왔습니다. 코스가 완만하니 좋네요. 근데 눈이 내려요 지금. 바람은 없는데 눈이 내리네요. 여기는 아직도 한겨울입니다. 지금 눈이 내리고 있고 조금씩. 여기는 완전히 한겨울이에요.
야, 안개 밀려오는 거 봐.
여기가 정상인가요?
어?
여기가 정상인가요? 더 가야 되는구나. 아우, 눈 내리고 안개.
더 가야지 정상. 야, 커피 한 잔 해보자.
아, 눈꽃이 참 이쁘네요 진짜. 와, 눈꽃이 진짜 이뻐요. 야, 여기는 완전히 가평에 있다가 대관령을 왔더니 완전히 틀리네요. 딴 세상이에요. <laughs> 야, 이 등산객들, 이게 단체 동호회들, 이 진짜 과관입니다. 과관. 라면 끓여 먹고 족발에 소주, 막걸리, 막, 야, 쓰레기 저거 다 어떡하고 진짜. 산에서 좋은 경치를 보러 와서 이게 뭐 하는 짓들인지 참. 하여튼 동호회 분들 이거 다는 아니겠지만 일부 몰상식이 아주, 아휴, 진짜 한숨만 나온다. 이런 좋은 명산에서 뭐 하는 거야. 저쪽이 양떼 목장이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400m만 가면 저희가 정상입니다. 아이, 이놈의 벤츠 광고를 365일 공짜로 해주네 여기는. <laughs> 이 벤츠마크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 이쪽이 멋있네. 드디어 다 왔습니다.
먼저 내려갈게요. 그래요.
백두대간 선자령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몇 시 출발 예정이라고 그랬어?
아휴.
사람이 너무 많아요. 주말이라. 아이고.
정훈아, 내가 타야지.
정훈이 지금 찍느라고 정신없어요.
정훈아, 커피 내가 타야지.
예.
정훈아, 커피는 내가 타야지.
위에가 가지가
아, 이게 개회 상황버섯인데요. 덕지덕지 유생들이 많이 달렸네요. 큰 거 한 두 개 있고 나머지는 조그만 것들 쫙 달렸어요. 개회나무입니다. 개회 상황버섯.
붉어졌고요. 많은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 엄청나네요. 눈 내리는 게.
어우, 기가 막혀가지고 안 뚫리지.
하품하네. 까미, 꼬미.
고사를 왔다 갔다 했더니.
바람 불어봐봐. 바람 불어봐봐.
못 먹는 거잖아요.
아, 옷백숙입니다. 옷백숙, 오리지널 옷백숙. 그 고산 그 두꺼운, 예, 아니 그 나무 자연산 그 옷 두꺼운 거.
고산 옷백숙?
고사리 옷백스.
예, 아,
아, 자, 한잔하자, 일로 와.
예,
아.
오리지널 옷백숙.
찍느라 정신없고.